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제가 오늘 듣기로는 어, 여러분들도 약간 힘든 가정에서 있을 수도 있고 힘든 상황에 있는 친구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일단. 하지만 저는 학교에서 누구보다도 저는 좀 당당한 학생이었어요. 내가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어, 왜냐면 우리 부모님이 주는 환경과 나는 상관이 없거든요. 아홉 살 때부터 아빠가 좀 아프셔가지고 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가면은 학비를 내잖아요. 근데 제가 가장 좀 늦게 냈었어요. 내가 뭐 우리 엄마 아빠가 지금 조금 힘드시다고 그래도 내 모든 것이 다 그렇게 어, 그럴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항상 내 미래에 내가 나를 아 나는 미래에 되게 잘 돼 있을 거야. 내가 생각하는 꿈은 백 퍼센트 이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살았기 때문에 너무 등다, 당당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랬던 이유 중에 하나가 행운의 징표를 너무나 많이 모았었어요. 그래서 지나다니다가 저희 집에서 학교까지 어, 초등학교 때는 거의 산을 넘어서 다녔거든요. 그 사십 분 가는 길에 조그마한 예쁜 돌멩이 같은 게 너무 가끔 있었어요. 제가 그게 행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나사랑 돌들을 모아가지고 항상 제가 간직했었어요, 그거를. 그리고 제 꿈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그 돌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아, 이 돌이 내 꿈을 이루어, 이루어지게 해줄 거야. 뭐 만화 같은 일이죠. 미쳤었죠. 근데 저는 공부가 세상에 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공부도 잘하면 좋지만 공부도 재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공부는 기본적으로 잘하고 다른 것도 잘해야 돼. 이거는 제가, 제가 지금 어른이 됐지만 어른으로서 욕심이 아닌가. 그냥 그것도 재능이니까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공부를 하고 그게 아니면 다른 재능을 찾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해요. 절대, 절대 환경이 나를, 내 꿈을 막을 수 없어요. 네, 회복 탄력성이라는 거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얌체공처럼 회복 탄력성이라는 공이 있어요. 이 공을 탁 튕기면 회복 탄력성이 별로 없는 사람은 탄력성이 없으면 이렇게 떨어진 채로 있잖아요. 그죠? 탄력성이 있, 있을 경우에는 탁 치면 툭 하고 올라오는 거예요. 오히려 더 세게 칠수록 하고 더, 더 세게 올라오겠지, 얌체공처럼. 그런 건데 여러분 안에 회복 탄력성이 다 있어요. 다 가지고 있어요. 없는 사람은 없어요. 정말 심장처럼 다 있어요, 누구나. 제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환경이 좋고 받쳐준다고 해서 다 그렇게 뭐 모든 삶이 다 보장됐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회복 탄력성이라는 그 조사에 의하면 우리가 약간은 뭐, 뭔가 좀 부족하지 않나? 좀 내가 좀 남, 이게 그렇지 않나라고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중학교 삼 학년 됐어요. 제가 돌을 얼마나 많이 모았겠어요, 여러분. 돈이 아니라 돌이요, 돌. 돌. 어, 아우, 돈을 모은 줄 알았군요. 돈은 돈은 이 돌을 모으는 게 더 중요해요. 제, 내 꿈을 위해서 돌을 모으는 게 진짜 훨씬 중요해요. 나중에 그럼 그런 거는 돈은 따라오는 거고. How does it get any better than this? 제가 그걸 써, 쓰지 못했어요. 근데 how, how does it get any better than this? 그게 뭐 어떻게 하면 이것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래요. 근데 저는 그 질문을 통해서 매일매일 정말 좋은 일이 생기면 어, 이거보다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지? 어렸을 때 제가 더, 어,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의 제가 부끄럽지 않은 건 제가 생각했던 이상이나 이런 욕심에 비해서 제가 더 덜 된 건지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 자신한테 아까 당당함이 돼요. 당당한 거에 대해서는 만족해요. 정말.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혹시 어 예전에 나처럼 힘든 지금 상황이 있다. 그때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요. 이, 이 상황이, 이 삶이 절대 나를 지배하지 못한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뭐냐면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여- 진짜 주고 싶은 메시지 뭐냐면요. 절대로 자기 자신의 팬이 돼야 돼요. 주변에서 뭐 너 백도 없고 너 잘 안 될걸? 누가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그냥 한마디 하세요. 꺼져. <laughs> 꺼져. 그렇잖아요. 어, 뭐 너가 뭔데 뭐 귀찮아요. 그런 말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리고 사실 말할 필요도 없어요. 속으로 생각하세요. 왜냐면 말할 가치도 없어요. 그거는. 그냥 자기 중심만 지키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어주는 거. 여러분 자신이 뭔가 잘 못했어도 절대 훅 나쁘게 말하지 말아요. 하면서 진짜 여러분 자신한테도 뭔가 실패한 일이 있어도 아 오늘 나 이거 이거밖에 못했어 짜증나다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하더라도 넌 이거밖에 안 되니? 그거 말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넌 역시 멋져. 이렇게 나 자신한테 얘기해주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 저 갈게요. 사랑해요. 화이팅! 우! 여러분 열정 잊지 마세요. 사랑해요. 건강하시고요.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간단해요. 한 뭐 한 천 번씩 부르면 그렇죠.
어.
천 번 뭐 조금 힘들다면 백 번? 좋아하는 노래를 하나를 정해서 그 노래를 다른 노래 말고 그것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노래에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테크닉을 내 걸로 만들 수 있거든요. 머라이어 캐리 노래면 히어로 같은 노래를 인트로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만 정말 백 번 들은 것 같아요. There's a hero. 막 그것만 repeat해서 아 repeat하는 거예요 진짜.
어.
Repeat해서 그것만 There's a hero만 백 번 부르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간 반복으로 연습하시는 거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